코로나십구로 소비 패턴도 비대면 방식으로 달라졌습니다. 전통시장도 이런 흐름에 맞춰 배달 전용 상품을 출시하는 등 적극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카드놀이를 하며 술을 마실 수 있는 홀덤펍과 관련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대구시가 해당 시설을 대상으로 특별 방역 점검을 실시합니다. 경주 남산이 불법 묘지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생태경관 복원과 산불 예방 등을 위해서라도 묘지를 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한 청렴도 평가 결과 대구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경주에 본사를 둔 한국수력원자력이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지난 구일 구미시에서는 산동면에 거주하는 일가족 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긴급 방역 소독과 함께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먼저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미시 옥계동의 한 빵집. 지난 구일 이곳의 가게 주인을 비롯한 아내와 자녀 두 명 등 일가족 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감염 경로가 명확히 파악되지 않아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이일부터 팔 일 사이 해당 가게에서 빵을 먹고 간 사람들의 명단은 확보가 됐지만 방문 포장을 해서 간 사람들은 파악되지 않은 겁니다. 해당 가게를 다녀간 것으로 추정되는 접촉자 삼백이십오 명이 지난 구일 검사를 받았고 십일 오후 이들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방문 포장을 한 사람이 많다 보니 십일 하루에도 백칠십여 명이 보건소를 찾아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보건당국은 해당 가게를 다녀간 사람들의 경우 자발적으로 검사에 응해줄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재가정 방문 시 유증상 계신 분은 구미 보건소로 방문하여 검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 방역 준수사항을 꼭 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가운데 보건당국은 자녀가 다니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 어린이집에 대해서도 역학조사를 펼쳤습니다. 해당 어린이집의 아이들과 선생님 등 백오십여 명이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만 같은 반 아이들 쉰여덟 명에 대해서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자가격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보건당국은 현재까지 검사받은 인원들의 경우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추후에 증상이 발생할 수 있어 이 주간 자가격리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구미 지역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지역사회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 구미보건소는 확진자들을 상대로 감염 경로를 파악하는 한편 접촉자들에 대한 검사 협조와 자가격리 지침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오승훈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비 패턴도 비대면 방식으로 달라지고 있죠. 전통시장들도 이런 흐름에 발맞춰 나섰는데요. 배달 서비스에 이어 배달 전용 상품을 출시하는 등 비대면 서비스를 강화하며 손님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맛깔난 반찬들을 집어 한 팩에 담습니다. 가게의 인기 상품들을 골라 만드는 배달 전용 상품입니다. 배송기사가 이를 전달받아 정해진 시간에 맞춰 고객의 집까지 배달합니다.
가까운 시장에서 이렇게 좀 신뢰가는 제품을 통해서 이렇게 바로 배달을 받아서 안에서 앉아서 먹을 수 있으니.
코로나십구 탓에 비대면 소비가 뜨고 있는 요즘, 전통시장들도 배달 서비스를 강화하는 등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구 신매시장은 지난 칠월 배달 서비스를 처음 시작한 데 이어 최근엔 다양한 상품을 간편하게 포장한 배달 전용 상품까지 만들었습니다. 고객들은 신선한 제품을 편리하게 살 수 있어 좋고 상인들은 배달 수수료 없이 제품을 홍보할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그래도 요새 요것 때문에 그래도 효자 상품이 됐어요. 그래도 뭐 이것저것 요걸 사러 와서 이제 요것저것 사니까.
배달 주문 수는 첫 배달을 시작한 칠월 기준 이백이십여 건에서 지난달에는 오백이십여 건으로 늘었습니다. 늘어나는 배달 수요에 맞춰 시장 측은 내년에는 더 다양한 배달 전용 제품을 기획할 계획입니다.
내년까지 한 서른 개 품목 정도로 이렇게 어, 이 신나고 양품을 좀 늘릴 계획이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어, 더 많은 분들이 보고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좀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새로운 활로 모색에 나선 전통시장. 시장의 모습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울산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열두 명이 경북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상북도는 병상 부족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을 돕기 위해 경북권 생활치료센터인 한국국학진흥원 인문정신연수원에 울산 지역 확진자 열두 명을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생활치료센터 추가 개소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서울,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카드놀이를 하며 술을 마실 수 있는 홀덤펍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구시가 홀덤펍을 중심으로 특별 방역 점검을 실시합니다. 대구시는 구군과 함께 자체 점검반 아홉 개 조를 꾸려 십이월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 동안 관내 홀덤펍 서른한 곳을 대상으로 출입자 명부가 제대로 관리되고 있는지, 테이블 간 거리두기, 마스크 쓰기 방역 수칙 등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또 번화가 일대를 돌며 일반 음식점이 클럽 형태로 불법 변칙 영업을 하는지도 함께 점검할 예정입니다.
영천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오는 십사일부터 다중이용시설을 임시 휴관합니다. 휴관하는 시설은 임고서원과 최무선 과학관, 영천 전투 메모리얼 파크, 보훈회관 등 여덟 곳입니다. 노계문학관과 전통문화체험관 등의 사전 관람 예약자에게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안내하고 향후 예약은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경주 남산을 흔히 노천박물관이라고 부르죠. 골짜기마다 석탑과 불상 등 수많은 문화재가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남산 전체가 신성한 장소, 소위 명당이라는 인식 탓에 우후죽순 묘지가 들어서면서 남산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생태경관 복원과 산불 예방 등을 위해 묘지를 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사적 삼백십일 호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경주 남산. 국보와 보물 등 지정문화재 오십여 건을 비롯해 백여 건의 비지정문화재가 산재해 있습니다. 하지만 남산을 오르다 보면 문화재와 함께 엄청난 수의 묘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흙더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무연고 묘지입니다. 이렇게 탐방로 주변으로 어렵지 않게 묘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이후 공원 내 묘지 설치가 법적으로 금지됐지만 남산 전체가 명당이라는 인식 탓에 불법 분묘가 무분별하게 조성됐습니다. 조사 결과 탐방로 오십 미터 인근에는 천여 기, 문화재 백 미터 인근에는 사백육십여 기가 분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산을 찾은 탐방객들도 거대한 공동묘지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산에 탐방로라고 오니까 올라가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무덤이 많이 있으니까 기분이 그래 좋지는 않아요.
성묘객들의 작은 불씨가 산불로 이어질 우려가 커지고 나무를 베거나 샛길을 내는 등 불법 묘지로 인한 훼손이 심각해지자 경주 국립공원 사무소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현재까지 남산에는 육천백 기의 묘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십 년간 묘지 이장 사업을 통해서 구백삼십육 개의 묘지를 이장했습니다. 향후 십 년 동안 천 기 정도의 묘지를 더 이장함으로써 남산의 문화 경관 가치를 회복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사무소는 무덤이 빠져나간 자리에 은방울꽃과 진달래 등 다년생 자생식물을 심고 보호시설과 안내판을 설치하는 등 추가적인 훼손을 막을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십이일 오전 세 시 십이 분쯤 안동시 옥야동 영호대교에서 이십 대 남성이 투신했습니다. 함께 있던 남성의 아버지도 아들을 구조하기 위해 강물로 뛰어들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대는 교각에서 이들을 구조했습니다. 이들 두 명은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놀이시설 안전관리 소홀로 아르바이트생을 중상을 입게 한 이월드 대표이사에게 법원이 벌금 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대구지법 서부지원 형사 사 단독 권성우 부장판사는 대표이사와 함께 기소된 이월드 팀장 등 직원 두 명에게는 벌금 칠백만 원을, 법인에게는 벌금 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이월드 대표에게 징역 일 년 유월과 직원들에게는 금고 일 년, 법인에는 벌금 천만 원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한 청렴도 평가 결과 대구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경주에 본사를 둔 한국수력원자력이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반면 대구도시공사와 영주시 등 여섯 곳은 꼴찌인 오 등급에 머물렀습니다. 경북도는 지난해보다 이 단계 오른 이 등급으로 역대 최고 성적을 기록했고 대구시는 지난해와 같은 삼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충북 도담에서 경북 영천 간 중앙선 복선철도가 십사일부터 부분 개통합니다. 개통 구간은 영주까지로 하행선만을 이용해 단선으로 열차를 운행합니다. 십칠일에는 안동까지 단선으로 개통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공사 과정에서 임시로 사용되던 영주 시내 구간 철도와 건널목은 철거될 예정입니다. 이달 말 제천에서 원주 간 구간이 복선으로 개통되고 내년 일월 중 케이티엑스 열차가 도입되면 영주에서 청량리까지 한 시간 사십 분대에 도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공동주택에서는 모든 투명 페트병을 폐플라스틱 제품과 별도로 구분해 버려야 합니다. 환경부는 재활용 가능 자원의 분리수거 등에 관한 지침이 개정되면서 공동주택은 오는 이십오일, 단독주택은 일 년 뒤부터 투명 페트병을 따로 버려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투명 페트병은 고품질 재생 원료로서 활용 가치가 높지만 그동안 색깔이 있는 페트병, 일반 플라스틱과 섞여 버려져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대구시와 구구는 지역 내 공동주택관리사무소와 협력해 투명 페트병 전용 수거함, 마대 등을 설치하고 홈페이지, 통장회의 등을 통해 올바른 분리 배출 방법을 알릴 예정입니다.
한국감정원이 한국부동산원으로 이름을 바꾸고 새로 출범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십 일 대구 혁신도시 본사에서 비대면 출범식을 갖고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부동산 시장 조사, 관리와 부동산 가격 공시, 통계, 정보관리 등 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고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영주시와 주식회사 큰나무가 한옥 대중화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큰나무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영주시 풍기읍 금계리에 이십억 원을 투자해 나무를 다듬는 치목장과 한옥 교육장을 설립하고 영주시는 그 과정에 필요한 인허가 등 각종 행정 업무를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또 주변의 한옥과 장승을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를 마련하는 등 양측은 이 일대를 한옥 대중화를 위한 거점 기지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청도군이 삼 년 연속 새마을운동 시군 종합평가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청도군은 경상북도가 실시한 이천이십 새마을운동 시군 종합평가에서 새마을 환경살리기 대회 개최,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 일제 방역 실시, 새마을 기록물 자료 전시관 조성 등의 성과를 인정받아 모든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청도군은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마을운동을 활발하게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주시가 십 일 중국 소관시와 우호교류 십 주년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양 도시 간 문화, 관광, 체육 분야 교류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영주시와 소관시는 지난 이천십 년 사월 우호 교류 협정을 체결했고 양 도시 대표단과 청소년들이 활발한 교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건조한 곳이 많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까지는 추위는 잠시 주춤하겠지만 하늘은 흐리겠습니다.